을 꼭 지켜달라고 말하기 어렵다고 하는데요.
저희 규칙상 마스크 착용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말 한마디 때문에 손님의 기분이 상할 수 있다는 그런
아니, 저 로비에 있습니다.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예.
36.2.
네네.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세요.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세요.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됐죠.
36.4.
그 사람 아니 그 사람 맨날 저기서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세요.
아니 지금 불교신문이고 뭐고 난리야 지금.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35.7.
지금 뭐 같이 하자고 난리야 신문사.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세요.
하지 않고 여러 번 보여주세요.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바이러스 잘 해주셔서.
36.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정상적이래.
30.
빨간색이 나오는 거는 이제 그 마스크 미착용했다던가 아니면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네.
발열이 너무 높다던가 이럴 경우에 이제 빨간색이 나오고, 정상적일 때는 이제 녹색 불이 나오게 돼요.
어, 어.
예.
그러면 몇 도부터 빨간 그 온도가 몇 도부터 해놓은 거예요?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경고는
최상면
지금 제가 세팅은
온도가
화면에 얼굴을 가까이 해주세요.
37.3도 이상으로 해놨어요.
37.3도, 37.3도.
그거는 바로 수정도 가능해요. 예, 수정 가능하니까요. 예.
음,
기록이 안 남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추적할 수 있게 그 시간하고 체온하고 얼굴이 기록이 남아요.
음. 이 안에?
예.
어. 그럼 이 기계 안에 뭔가 메모리 칩이 있는 거네요?
예. 등록된 사람 따로 이렇게 있고, 등록 안 된 사람은 이제 손님으로서 따로 이렇게 등록이, 목록이 쭉 나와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언제 어떻게 출입을 했는지 그 시간하고 체온, 얼굴이 기록이 남게 되고요.
화면에 얼굴을 가까이 해주세요.
만약에
그거를 지금 어떻게 하긴 한번.
일단 메모리 인터넷 안 된 상태에서 그 시연한 게 있는데, 지금 이게 다 외부인들이 와서 시험을 한 거거든요.
예.
여기는 전에 저번 주에
제 좀 전에 왔는, 아, 이거는 이 기계가 아니구나. 저 입구에 회사에서.
이게 다 그 체크를 한 거예요. 지금은 이제 사진만 나오는데 실제로는 이제 시간하고 온도까지 저장이 돼 있어요.
어, 음. 이건 너거네. 너가 한 거네. 여기.
좀 전에 한 것 같아요.
어, 여기서, 그지? 이 친구 우리 친구거든요.
예, 예.
이 친구가. 그럼 이렇게 사진만 저장돼 있는 건가요?
시간하고 이제 온도까지는 돼 있는데 지금 여기 이 태블릿에서는 이제 사진만 보이고요.
음, 음.
이 PC 연결하면은 이제 정보를 다 가져올 수가 있죠.
아, 이 안에 거를 글로, PC로.
예, 예. 또 30.3도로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30.3도 이상이면은 경고가 나오는 거고요.
음. 어, 지금 이거 연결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지금
지금은 데모 때문에
이거 쓰지. 누구 지난번에 그거 940만 원짜리 쓰냐고, 그지?
우선 이렇게 개인정보 먼저 등록자라면은 회사 사원이라든가 이런 거면은 이게 정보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응, 그렇죠. 응, 응, 응,
이름이라든가 뭐 이렇게 생년월일, 뭐 전화번호 뭐 이런 거 다 넣을 수가 있고요. 주소 이런 거 넣고 여기서 사진을 등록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응, 응.
사진이 정상 촬영되었습니다.
화면에 얼굴을 가까이 해주세요.
어,
사진이 정상 촬영되었습니다. 화면에 얼굴을 가까이 해주면 체온이 정상적인 최상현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제가 들어나서 이제 제 이름이 나오는 거고요.
36.
그러니까,
최상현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등록이 안 된 사람이 오면은 이제 비등 등록이라고 나옵니다.
35.9. 최상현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정상적입니다. 36. 최상현 체온이 비정상적입니다.
아, 비정상적으로 나오는군요.
36.
네, 온도를.
이게
최상현 체온이 비정상적입니다.
35.8로 해놔서
예, 빨간색이 나오게
36.
그러니까,
되면은 출입통제.
최상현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36.
예, 이렇게 이제 마스크도 쓰고, 정상적이라고 이제 나오게 되죠.
최상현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36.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최상현 체온이 정상적입니다.
네, 저거요.
마스크를
그러면 만약에 컴퓨터로 옮겼을 때는 사진, 온도, 그 정보 다 입력되는 거예요?
이름.
날짜, 시간, 그리고 온도 1번 같은 걸로 나옵니다.
인식이 실패하였습니다.
등록자, 비등록자는 처음에 아이디하고 name에서 우선 차이가 납니다.
인식이 실패하였습니다.
네, 그럼 비등록자는 그냥 뭐라고 적혀 있나요? Stranger라고 적혀 있네요. 방문객이니까.
예, 방문계는 이제 항목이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계속 로그가 계속 수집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등록자는 이렇게 이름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시간과 날짜, 온도, 정상, 비정상, 얼굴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네요.
예, 등록자는 맨 밑에, 예, 지금까지 있죠. 사진을 한번 보시면 지금까지 찍었던 로그가 계속 쌓이게 됩니다.